안녕하세요. 로고스 연고대 팀장 유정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수시 논술 합격으로 가는 길 이것만은 꼭 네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과 소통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볼까요? 아, 논술 합격 사례란 하고 났는데, 아, 여러분들 논술 시작할 때 아니면 논술 공부하면서 무엇, 가장 먼저 뭘 하시나요? 사실은 학원이나 여러 선생님들을 여러분 볼 때 논술 합격 사례를 가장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논술 합격 사례를 보면 여러분들 어떠세요? 나도 할 수 있다. 이 정도 수능 성적에 이렇게 내신 엉망인데 인서울에 학종도 안 되는데 어, 이런 애가 여기를 갔어 저기를 갔어 충분히 희망을 갖죠. 거기까진 좋습니다. 그 다음을 쌤이 얘기하고 싶어요. 자, 볼까요? 모든 논술 합격 사례는 그 자체가 드라마이자 인생 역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희망을 갖는 건 좋은데 그걸 특별하게 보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논술 전형 존재 자체가 역전 드라마 전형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일상적으로 받아들여야만 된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보세요. 여러분들이 희망을 갖고 시작했는데 공부를 하면서 어, 나와 쟤는 다른 거야. 쟤는 특별한 거야. 쟤는 대단한 거야. 이게 될까? 거기서의 불안과 초조가 그 다름과 특별함 때문에 이게 간극이 좁혀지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자신이 그 합격의 현실적 주인공이고 이것이 나야. 그럼 나야. 그 일상으로 여러분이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되는데 보세요. 논술 전형 자체에 오는 학생들의 모든 학생들이 다 불안합니다. 학종과 교과가 인서울로 갈까 말까 자기 눈높이랑 다르고요. 수포자도 심지어 많고요. 수능으로는 뭘 해볼 운신의 폭이 없는 친구들이에요. 보세요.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내가 합격을 내놓으면 그 자체가 감동이고 그 자체가 눈물의 바다예요. 근데 그게 엄청나게 특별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여러분이 거기서 그 차이 때문에 공부하면서 힘이 들더라고요. 선생님 이 얘기를 왜 하는 거죠? 합격 사례 자체가 선생님 그랬잖아요. 특별한 게 아니다. 원래 존재가 그런 거다. 그럼 일상적으로 받아들이면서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하지? 우리 다 같이 이런 사람들인데 어떻게 요걸 공부해서 어떻게 질적으로 내가 뛰어넘으면서 좋은 답을, 그죠? 거기에 매몰돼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 합격 사례를 놓고 엄청 대단해요. 이렇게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이게 너무 많아요. 여기부터가 여러분들이 조금 걸림돌이 된다는 생각을 해서 여러분이 희망을 갖고 긍정적 인식까지는 좋은데 제발 대단히 특별한 거 아니거든요. 실제로 합격생과 여러분과의 차이 없어요. 그냥 공부를 어떻게 했느냐의 차이니까 그걸 데일리 라이프로 받아들이고 우리 여러분 시작하길 바라요. 정말 이거 간곡하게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어요. 선생님도 많은 합격 사례 내놓고 막 분석을 해서 해주지만 결론적으로는 공부를 제가 근데 될 수 있을까요? 그게 너무 대단한 걸로 보이면 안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정리를 해보면 대부분 논술 합격자들이 이래요. 삼 등급 후반, 이건 퍼펙트한 거고요. 칠, 팔 등급까지 거기가 가장 많습니다. 사, 오, 육 등급. 인서울로 학종을 뭘 해볼 운신의 폭이 없죠? 그리고 안정적인 수능 실력 절대 아닙니다. 어떻게 삼, 육으로 서강대 경영을 갑니까? 어떻게 영어 이 등급 하나랑 삼, 삼 등급 하나를 가지고 어떻게 경희대 통번역학과를 갑니까? 보세요. 자신의 내신 수능 성적보다는 매우 높은 대학에 합격을 하죠. 그게 논술 전형이라는 존재입니다. 원래 학종이나 교과나 특기 전형이나 정시는 한 만큼 가져가는 구도지만 여기는 그렇지 않아서 그런 친구들끼리 모임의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보고 대단하고 나와 그 차이가 있다는 게나 그냥 일상으로 받아들여 주시고 우리 공부합시다. 거기서 여러분들이 마음을 못 잡아서 힘들어하고 그 부분을 쌤이 케어하느라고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 합격 사례에 대한 거 그거 쿨하게 시크하게 당연한 거 아니야? 원래 그런 거야. 할 수 있지 뭐. 그냥 어떻게 공부하나 좀 이런 마음이 합격으로 가는 길 첫 번째 마음이라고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요. 그러면 좋아요 선생님. 근데 여러분 뭐라는지 알아요? 그 다음이 제일 이게 많습니다. 너 그 논술을 언제 하니? 근데 그러면 여러분들 이래요. 대체로 여름방학 이후에 시작하려고요. 그동안 정시에 할, 하려고요. 이거 좀 부족해서요. 사탐 한두 바퀴 돌고요. 뭐 되게 많아요. 자기 계획이 그런 겁니다. 그럼 보세요. 여름방학 시작한 경우에 수업 횟수랑 한번 볼게요. 칠월 십육일인데 요게 요번 달력으로 여러분 계산해 보세요. 구월 추석 연휴 전까지는 그 전까지 정규반이 끝나는 거고요. 추석 특강부터 일 차 파이널이 이어집니다. 시월 달에 시험이 진행이 되거든요. 그러면 정규반 일주일에 일 회 한 번 쓰는 겁니다. 논술을 두세 개씩 듣진 않거든요. 그랬을 때 논술 수업 총 보면은 여러분 팔 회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 수업 갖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학교 준비를 커버하기는 사실 매우 어렵습니다. 사실 좀 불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아까 첫 번째 그거에 대해서 시크하게 일상적으로 원래 그런 거야. 질적으로 내가 공부를 하면 되는 거지. 논술 전형이 합격 사례는 원래 다 드라마야. 다 감동의 도가니야. 그 다음엔 나야. 왜 일상이니까. 특별한 거 없어. 이렇게 생각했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그런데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아, 이렇게 시작해서 여덟 번, 총 여덟 번 수업 갖고 여러분이 이거를 커버한다는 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계획을 짜실 때 이러면 어떨까 싶어요. 지금 여러분 지금 만나는 시점이 이, 삼월일 것 같은데 삼월 초에 구월 추석 연휴 전까지 이렇게 보면은 정규반 수업을 쓰면 또 달력을 계산을, 커리를, 이게 사실 커리거든요. 제 커리를 구체적으로 지금 말씀을 못 드리지만 이게 커리 계획을 해놓은 건데 정규반이 이십삼 회에서 이십칠 회 정도 나와요. 중간 기말이 들어가서 파이널 전까지 논술 학업 플랜을 대강 짜는데 여러분 요거는 선생님 구체적으로 얘기를 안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수업을 안내하는 시간은 아니니까.
논술 핵심 원리, 심화 훈련을 십 회, 십이 회 꼭 아니어도 됩니다. 이거는 임의적으로 놓은 건데 중간에 들어오는 친구들은 심화부터 들어와서 핵심 원리를 커버하면서 메이크업하면서 갈 수 있고요. 요거를 하는 친구는 동시에 얘로 잡아가면서 같이 할 수도 있고요. 논술은 첫 장 첫 페이지부터 하나 가나다부터 이렇게 하진 않아도 충분히 논술은 사실은 가능한 공부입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마지막에 오 회 정도는 여러분이 이런 걸 해줬으면 좋겠더라고요. 요거는 쌤이, 쌤이 개인 수업에서 여러분 뵐 때 얘기를 하고, 마지막에는 이런 거 본인의 취약점이나 약점을 보완하는 시기는 좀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쌤 제가 시, 소설 이런 문학에서 개념화해서 이게 되다 안 되다 그래요. 쌤 도표에서 텍스트화 할 때 이러한 점이 문제예요. 쌤 논제 분석에서 자꾸 무너지는 게 있어요. 쌤 문장이 만연체여서 자꾸 꼬여요. 쌤 개요까지는 짰는데 시간이 부족해서 얘를 못 써요. 보세요. 자신이 어느 정도는 했는데 이상하게 유난히 취약점과 이런 점들이 있어서 그거 보완하는 시기가 조금 필요할 것 같고요. 마지막에. 그리고 학교별 지원 선정 테스트 같은 것도 좀 필요합니다. 쭉 풀어왔지만 그래도 여러분 심정적으로 정리를 해놓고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얘를 이야기를 진행을 할 때 이런 도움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공부한 거를 최종 마무리, 한 타임 정도는 마무리하는 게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앞부분의 자세한 얘기는 여기서 말씀 안 드리겠지만, 자 보세요. 아까 여름방학 이후에 해야지 라고 했을 때랑 불과 한두 달 좀만 할 수 있을 때 하면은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분량이나 조금 실력 향상을 할 수 있는 게 꽤 많겠죠. 아, 이랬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그렇잖아요. 만약에 영어나 국어 같은 공부를 어, 나 구월 달쯤부터 시작해서 할래. 그런 건 아니잖아요. 논술을 칠월 달부터 해야지. 그럼 그게 공부라는 게 어느 날 갑자기 해서 툭 나오는, 이게 자판기에 나오는데 그런 건 아니니까요. 됐죠? 그 다음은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수리논술 준비요. 선생님 제가 상경계열에 굉장히 관심 많은데 요건 언제 준비하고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질문도 있어서 선생님 갖고 왔는데 자신의 수학 실력을 꼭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선생님 예를 들어 볼게요. 한양대 상경은 앞에 일 문이 일 문, 한 문제고 이 번이 이제 수학인데요. 얘는 정말 수학입니다. 수학 일 등급과 이 등급 극초반 정도의 수학 실력을 갖고 있고요. 건국대 상경은 앞에 사오백 자 정도의 수학이 뒤에 이제 수리 문제가 있는데 그 이 등급 정도 여러분이 좀 갖고 있어야 되고요. 중앙대 상경, 경희대 이대 상경을 포함한 사회계열은 삼 등급 극초반 정도 여러분들이 좀 성적을 갖고 있어야지 유리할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인문 두 개나 이런 문제를 놓고 밑에서 한번 수리를 푸는데 시간 안에 해결하기가 어렵고요. 수학적 개념 원리가 있어야 얘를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리를 해보면은 요거는 수학 베이스가 좀 전 절대적 필요하다고 보고요. 그러면 여러분이 점검하기 위해서 뭐가 좋냐면 최소 삼 개년간 수리 문제를 자기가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에 최소 삼 개년간을 인터넷 가서 여러분 기출문제 뽑아가지고 한번 삼, 사십 분 정도 놓고 한번 풀어보세요. 그러면은 여러분 체험하면서 자기가 판단하는 부분이 딱 생기거든요. 그게 굉장히 정확합니다. 그거를 가지고 어, 그거를 가지고 있어야만이 이렇게 돼요. 이 등급인데 점수는 수리가 되게 안 맞아요. 이게 너무 못 풀겠어요. 이런 친구도 있고요. 삼 등급 초중반인데 어, 저 수리가 편해요. 이런 친구가 있어요. 왜냐하면 질적으로 등급 차이가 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 체험을 해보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시작은 개인적으로는 선생님 여름방학 이후 지원 학교가 좀 분명해졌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준비해도 정말 수리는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수리, 그 수학적 베이스가 있는 상태에서 접근하는 방법과 그때 공부를 해도 충분히 이거는 팔로우가 되거든요. 그리고 대신 수리가 조금 어려운 친구들은 도표 통계 파트를 충분히 훈련하기를 바랍니다. 이게 사문에서 어려운 도표 통계가 아니라 우리는 사회 현상을 나타내는 도표를 얘를 텍스트로 읽어내는 그런 훈련을 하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자, 세 번째는 아 이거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제 논술 시작해서 막 해요. 계획을 짜고. 근데 여러분 중간 정도 되면 무슨 생각이 하냐면 선생님 제가 내신이 오 점 팔인데요. 이게 내신 성적이 너무 낮아가지고 반영이 얼만큼 돼요? 논술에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까요? 그 걱정이 또 산더미입니다. 논술 때문에 제가 중간고사를 지금 챙겨야 되지 않을까요? 막 전략이 이상해지죠. 여러분 제가 논술에서 내신 영향력을 한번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보시고 제발 걱정을 붙들어 매시고, 그리고 논술이 내신에서 영향력은 거의 없어졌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자, 볼까요? 이천이십삼 학년도 요번 연도 겁니다. 자, 연대 내신 반영 없고요. 서강대 팔 등급까지 변별력 없습니다. 영 점 사 점 차인데 근데 얘는 그냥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명분만 있는 거고요. 성균관대 없고 한양대 내신은 없습니다. 교과 내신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중앙대는 상위 아홉 과목, 아니, 그러니까 열 과목이었는데 다섯 과목으로 반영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잘 본 거 다섯 과목을 빼서 정산을 하는데 그게 또 칠 등급까지 그렇게 했을 때 칠 등급까지 십 점 만점에 영 점 사 점 정도 차이밖에 나지 않고요. 그러니까 이게 의미가 없는 거죠. 그쵸? 또 볼까요?
음, 외대도 원점수와 등급 중 유리한 것 선택을 반영하는데 이 학교는 오 등, 논술 일 점을 하나 더 받으면은 내신에서 오 등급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그렇게 설계가 돼 있고요. 그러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건국대도 내신 반영 없고, 동국대 같은 경우는 상위 열 개 과목만, 상위 열 개 과목 잘 본 거 그거를 뽑아가지고 계산을 하는데 그게 오 등급까지 또 격차도 영 점 이 점이라 큰 의미가 없습니다. 홍익대 어, 구십 퍼센트 논술로 바뀌었고 내신 십 퍼센트인데 여기도 급간차가 아주 미미하죠. 아, 또 있나요? 아, 그러네. 이대 상위 과목 삼십 단위만 반영하는 거. 그러니까 열 과목을 잘 본 과목만 모여서 얘도 정산을 들어가고요. 숙명여대 논술 구십이고 십 퍼센트 내신인데 얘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덕성여대, 경기여대 그냥 다 넣어봤습니다. 선생님 내신 들어가지 않아요. 자, 어떠세요, 여러분? 제발 우리 논술 준비할 때 지금 이것만은 꼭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내신에 대해서 걱정을 좀 붙들어 맨다. 유난히 여기에 집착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논술은 사, 오, 육 등급 아이들이 많아요. 칠 등급도 있고. 근데 그 점수 때문에 불이익을 받을까 정말 논술 공부를 정말 소홀히 할 정도로 되게 신경 쓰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지금 이천이십삼 학년도 학교별 내신 반영 이거 보시고 아, 저렇구나 라고 여러분 확신이 들었으면, 자, 어떻게 수능하고 논술 잘 플랜을 짜고 시작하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중, 이거는 논술 준비 이것만은 꼭, 사실 이거는 수업 시간이나 쌤 개인 수업 설명회 할 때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거는 참 구체적으로 이렇게 띄워서 얘기를 하면 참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크게 세 가지 정도 여러분 머릿속에 꽉 갖고 있으면 어떻게 공부를 하든 이게 큰 중심축이 될 것 같아요. 자, 볼게요. 먼저 여러분 공부하실 때 출제 의도와 채점 기준에 대단히 부합하는 수업과 그리고 공부할 때 학습이 되게 중요합니다. 어느 대학교 기출문제 유형, 이게 몇 년도부터 뭐게 풀었고 요약을 풀었고 뭐를 풀었고 해서 여러분 되게 열심히 하고 성실하고 착실하게 거기다 글씨까지 잘 쓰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아, <laughs> 여기에 좀 맞춰 공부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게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데, 예를 들면 여러분 비교를 왜 그렇게 합니까? 일 번 문제는 모든 대학의 일 번의 첫 번째는 요약과 비교부터 시작을 해요. 왜 그런지요? 근데 그럼 그 비판과 평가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걸 또 왜 하는지, 그 문제 해결 방안, 해결 방안을 가장 설득력 있게 제시하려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여러분들이 이걸 왜 하는지, 그리고 제시문을 이걸 하다 보면은 제시문을 파편화된 조각들을 기가 막히게 연관성 하에서 연관관계 하에서 공부를 하게끔 돼 있거든요. 그게 그 안에 선생님 이건 얘기 안 하, 깊게는 안 하는데 개념 이해, 적용, 연결, 연결 응용까지 이 안에 이게 출제자의 의도와 논술에서 보고자 하는 그쵸? 채점하고자 하는 그게 여기에 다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몇 년도 기출문제 유형이 이렇다라는 게 아니라 이게 왜 그런지를 자꾸 보는데 이게 굉장히 빠르고 사실은 재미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그러했다면 논제 분석과 제신 분석과 역시 연관관계 이 틀을 잡는데 출제 의도와 채점 기준에 따른 거, 내가 그거를 의식하면서 공부를 하는지, 이 논제에서 왜 이걸 보려고 했는지, 이게 어떻게 구제, 이거를 문제 자체를 보는 훈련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자기는 알겠는데 글을 못 쓰겠다. 그거는 알겠는데가 아니라 사실 모국어가 한국어니까 아는 것처럼 생각이 드는 거지 사실 뭐라고 쓰는지 이걸 모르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어, 개요짜기입니다. 개요작용, 개, 개요작성 탄탄한 훈련인데 요거를 많이 하세요. 논제 분석을 하면은 논제 개요가 커다랗게 나오는데 그게 글자 수 분량, 분량까지도 이렇게 배분까지 다 나오게 됩니다. 그거를 훈련하면은 그 훈련하면 그 안에 그 다음에 단락 개요를 내가 짜게 되는데 이때 개요가 이렇게 뚱뚱해지거든요. 그런 다음에 거기에 문장 개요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키워드 개요가 들어가는데 요런 훈련을 반복적으로 많이 해주세요. 이게 돼야지 글의 안정적 글쓰기가 나오고 이게 돼야지 글이 일탈되지 않고요. 그래서 요 훈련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이 쓰다가 말다가 뒤적거리다 쓰다가 이런 친구가 파이널 시험 가기 전날까지 하는 친구들이 대다수거든요. 우리 요거 공부할 때, 좀 준비할 때 개요 작성 탄탄하게 어떻게 하는지 우리 이거 꼭 준비하기로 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첨삭과 rewriting. 그렇죠. 여러분 개인 과외보다도 더 꼼꼼한 맞춤형 첨삭을 꼭 받으셔야 됩니다. 물론 선생님도 음, 타의 추종을 자부, 음, 불허할 만큼 자부합니다. 첨삭을 이렇게 진행을 하고 그거에 따라 완벽한 눈높이가 여러분 눈높이가 장착이 될 거고요. 단순히 문장을 쓰는 게 아니라 논증과 전체 구조가 논제 분석하에서 어떻게 연관성을 맺는지 등등을 하시고 그러면 그거에 따라 rewriting을 하면 그 습관이 어느새 좋은 답안으로 나오고 있겠죠. 여러분들 잘 보세요. 처음에 출제 의도와 채점 기준에 부합한 공부를 해야 되고요. 접근을 하고요. 두 번째는 탄탄한 개요 작성이고요. 세 번째는 좋은 첨삭과 그 다음에 반복적 글쓰기의 그쵸, 습관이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거 훈련 샘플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육십 분 천 글자 글쓰기의 경우, 자, 처음에 논제 분석을 삼십 분에서 삼 분 정도가 걸릴 겁니다. 길이와 요구사항에 따라 다르고 이거를 토대로 내가 논제 개요 작성을 하는데 이게 굉장히 꼼꼼하게 나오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의 흐름에 따라 제시문의 핵심 요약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가운데 논리적 연관관계 설정하는 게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그 아까 논제 개요 안에다가 내가 얘를 문장 개요랑 키워드 개요로 집어넣으면서 내가 작성을 하게 되고요. 그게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 삼십 분 중에, 아, 한 시간 중에 앞부분 개요가 끝나면은 글쓰기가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로 얘를 정리하면서 옮겨 적는 것입니다. 요 훈련을 여러분들이 내가 당연 뭘 써야지 이런 게 아니라 요렇게 선생님이 아까 그랬죠? 논술 준비 이것만은 꼭 세 가지인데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훈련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볼까요? 아까 논술 합격 사례 어떻게 보죠? 일상적으로 시크하게, 현실적으로 그 주인공은 나야. 당연한 거 아니야? 뭐 논술이 그렇게 대단해. 이렇게 가져갑니다. 정말이에요. 크게 대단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이 시작하는 거, 여름방학 이후는 선생님이 조금 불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설명해 보는 친구들 혹시 주저한다면 얼른 시작을 하면 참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술이나 내신 같은 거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고요. 마지막으로 논술 준비할 때 출제의도 채점 기준에 부합하는 거, 그 다음에 개요 작성 탄탄하게 훈련하는 거, 그 다음에 좋은 첨삭을 통한 rewriting이 꼭 받쳐주는 거, 요거는 꼭 지켜가시는 거 아시죠? 마지막까지 쌤이 이렇게 샘플로 마련해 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거는 여러분 수업에서 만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요 합격으로 가는 게 네 가지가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우리 좋은 수업에서 여러분들 같이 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 많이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우리 좋은 수업에서 뵙겠습니다. 유정은이었습니다.